안녕하십니까, 캠핑버블리폼연구소입니다. 갑자기 텐트를 딱 펼쳤는데 창문이 누래졌네? 왜 이렇게 뿌옇지? 어라, 찢어졌네. 그건 전부 우레탄 창이 삐진 겁니다. 근데 이게요, 조금만 잘 챙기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어요. 오늘은 텐트 중에서도 제일 예민한 존재, 특히 여름철에요. 우레탄 창 지키는 여름철 팁을 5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름에 차 트렁크 얼마나 뜨거운지 아시죠? 거기 텐트 넣어두면요, 우레탄 창이 슬슬 삶아지기 시작해요. 끈적함, 눌림, 찢어짐까지 3단 콤보가 제대로 들어갑니다. 저희 쪽으로도 오는 사례 중에 트렁크에 두고 며칠 지나니까 우레탄 창이 찢어졌어요, 이런 것도 진짜로 실제로 있거든요. 정답은 하나예요. 서늘하고 통풍 잘 되는 실내 보관이 최고 좋고요. 창도 숨 좀 쉬게 해줘야 텐트의 우레탄 창이 오래갑니다. 비 오고 나서 귀찮다고 그냥 내일 펴서 말리지 뭐 했다가 다음에 보면 창이 누렇게 익었을 거예요. 수분 남은 채로 접으면 냄새, 곰팡이, 누렇게 갈변, 또 백화 전부 다 한꺼번에 몰려올 수도 있고요. 그럴 때는 수건으로 꼼꼼히 닦고 최소 하루는 바짝 말리셔야 텐트도 좋아하거든요. 여름에는 열기 때문에 우레탄 창끼리 달라붙는 속도도 빨라요. 창끼리 착 붙으면 그 부분에 이제 눌림 자국 심하면 이제 코팅끼리 이렇게 벗겨지고, 그리고 갈라짐 현상도 생길 수도 있고요. 그 자국은 절대 안 지워집니다. 창 사이에 부드러운 천을 대주면 더 좋긴 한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못하니까 건조를 잘 해주시고요. 우레탄 창에도 따로 제습제를 넣어주면은 그것만으로도 우레탄 창 지킬 수 있는 첫 걸음이기도 합니다. 자외선은 창의 천적이죠. TPU 창이요. 말릴 때 햇볕이 좋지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우레탄 창한테는 독이에요. 자외선 오래 맞으면 황변, 갈변이라 그래서 투명했던 창이 노랗게 익어버리는 거거든요. 익은 창문 절대 안 돌아오고요. 이건 복원도 안 돼요. 교체만이 답이고요. 항상 그늘에 말리고 햇빛 없는 곳에 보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세척할 때 뿌리면 안 되는 거, 아세톤, 우레탄 신너 절대 금지입니다. 얇게 막을 녹일 수 있거든요. 그거 뿌리면 우레탄 창 백화가 바로 오기도 합니다.
창이 뿌옇게 변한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또 이런 분 계세요. 살짝 백화 왔을 때 알코올로 닦으면 나아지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맞아요. 살짝 뿌연 부분은 소량의 알코올로 조심히 닦으면 좋아집니다. 근데 세게 문지르면 이것 또한 코팅을 얇게 녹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백화도 더 빨리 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정답은 뭐냐? 수시로 미지근한 물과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는 게 창이 제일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는 좀 서툰데요. 텐트 얘기만큼은 현장에서 직접 다뤄본 걸로 앞으로 말씀드리고자 해요. 그리고 참고로 창문이 이미 누렇게 변색되거나 갈라지거나 그런 것도 저희도 솔직히 복원은 힘들 수 있습니다. 다만 세척이나 정리 정도는 깔끔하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시면 캠핑버블 리폼연구소 찾아주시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